근데 상위권에서 최상위권 가는 거는 노련한 선생님의 지도가 조금 필요해요.
네. 네.
그러니까 얘를 한 1년 반 정도 맡길 그런 조금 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를 올케어 엄마표로 할 수는 없어요.
네.
외주로 주실 거면 차라리 홈스쿨이랑 섞어서 하시잖아요.
네.
한마디로 좀 뭐라 하지, 어머니 내공이 있으셔요. 지금 홈스쿨 지도하신 내공이 상당하신 분인데 앞으로 어떻게 계획이 어떻게 나눠서 하실 건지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면 이게 좀 너무 전문 지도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약간 이게, 네, 맞아요.
지금부터.
네.
그래서 어떤 영역을 뭐 어떤 외주를 주실 건지 그리고 어떤 영역을 어머니가 하실 건지 요거를 좀 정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언니?
근데 사실 저는 쓰기랑 grammar는 제가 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엄마의 말은 힘이 별로 없죠.
음,
써라. 안 쓰죠. <laughs> 그래서 그러면 약간 지지분지 시간만 보내고 그럴 것 같아서 차라리 이런 부분은 전문 강사분께 맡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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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선생님 말씀하신 게 정말 정확한 게 수연이가 레벨 테스트 보면 항상 최상위 직전 반 그런 반이 나와요.
음, 음,
그러면 수연이 들어가면 쉬셔야 돼요. 근데 최상위 반에 나갈 성적은 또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항상 저의 문제점이었거든요.
음.
네.
이게 근데 꼭 어머니뿐만이 아니라 성적이랑 무관하게 홈스쿨을 하다가 고학년이 돼서 조금 학원을 타볼까 하는 분들의 좀 공통 고민이실 수 있어요.
네네. 공통적인, 그쵸. 네.
왜냐면 학원 다니는 애들은 성적을 떠나서 뭐가 좀 훈련이 돼 있냐면은 학습량이 집 공부보다는 좀 많을 수 있어요.
네네.
왜냐면 체류하는 시간 자체가 되게 길잖아요.
네, 맞아요. 네.
월수금 최소 2시간씩은 한단 말이에요.
네.
어떤 데는 3시간씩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수업 시간만 따지는 게 아니라 그만큼의 숙제를 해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에 곱하기 2배를 해서 계산해야 되니까 학습량이 일단 소화를 해내기 때문에 걔네들이 그런 면에서는 훈련이 되게 많이 되어 있는 거죠.
네네네네. 네. 네. 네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쪽지 시험 보거나 리뷰 테스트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시험에 훈련이 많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집 공부랑.
네.
근데 그게 수연이 정도 되면은 고학년으로 갈수록 차이가 줄어들긴 할 거예요. 근데 너무 학습적인 게 떨어진 아이들은 그런 걸 줄이기가 힘든데 얘는 좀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현재는 제 생각에는 이게 약간 중상위권에서 상위권 가는 거는 그냥 많이 하면 돼요, 그냥 솔직히. 근데 상위권에서 최상위권 가는 거는 노련한 선생님의 지도가 조금 필요해요.
네. 네.
외주로 주실 거면 차라리 1번 과외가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온라인 단과반을 찾으셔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집 앞에 그런 단과 학원 같은 데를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얘를 한 1년 반 정도 맡길 그런 조금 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를 올케어 엄마표로 할 수는 없어요.
네, 이제는 네, 한계가 저도 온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못해요. 예. 네, 그래서 요거를 좀 프레임을 찾으세요.
네.
근데 과외는 좀 불안정하잖아요.
네.
선생님이 어떻게 되실지도 모르고.
네. 네.
그래서 저는 한 번 얘를 맡길 거면 최소 1년은 맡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1년에서 1년 반 정도 보낼 수 있는 탄탄한 그 틀이 있는 요런 애들이 가는 곳을 좀 찾아보시면 좋고, 시간을 좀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체류 시간을 하는데 말고 일주일에 두 번, 2시간씩, 3시간씩 이렇게 하는 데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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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는 대로 좀 하시면서 지금 하는 것도 조금 콤비로 가져가시고 이러면 좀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는 어머니께 오히려 여쭤보고 싶었어요. 저는 정말로 궁금한 게, 저는 전문기관에만 있다 보니까 그냥 저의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데 어머님은 어떻게 지도를 하셨길래 얘가, 저는 올 엄마표 하시면서 이 정도까지 되는 애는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언니.
아, 예. 네네.
보통 저는 학원 다니는 애들 많이 봐갖고, 근데 조금 어떻게 단계별로 이거를 이끌어 오셨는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아이 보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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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제 수연이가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언어 지연이 어렸을 때 2년 정도 있었거든요. 되게 좀 심한 수준이었어요.
음,
근데 단순 지연이긴 했는데 세네 살 때부터 말을 거의 못해가지고 거의 한국말을 5살 때부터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한국말의 그 아웃풋을 끌어주기 위해서 그런 언어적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믿기지가 않아요, 맨날. 음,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전문 기관에서 테스트를 받았는데 아이가 수용 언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화용 언어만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가장 친밀한 엄마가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
어,
아직 기관의 힘을 빌릴 정도까지는 아니다.
음, 음, 아니다.
왜냐면 이제 수용 언어까지 문제가 되는 애들은 전문 기관의 전문 지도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한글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키워오다가 5살 때 이제 한국말이 트이는데 어린이집에서 저한테 이제 피드백을 주시기를 어머니 수연이가 영어를 굉장히 좋아한다 이렇게 해주신 거여서 아니 한국말도 못하는 애가 무슨 말씀이세요?
음, 음, 어,
이랬는데 진짜 강조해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근데 사실 영어도 언어잖아요.
어, 아.
그래서 저는 그 언어 영역을 키우는데 굉장히 힘을 썼던 사람이라서 네,
약점을 강점으로 완전 개발을 하셨네요, 언니가.
아이가 좋아하는 영어도 같이 한글과 같이 네, 책을 진짜 정말 많이 읽었어요.
아, 대단하시다.
제가 계속 읽어줬어요.
거예요?
그냥 계속 읽어주고 왜냐면 수연이가 되게 신기했던 게 이런 기계음을 잘 못 들었어요. 싫다고 울고 막 그랬거든요. 울기 터져라 그냥 한글책 읽어주고 영어책 같이 읽어주고 그림 보고 설명하고 뭐 대화하고 한글 단어랑 영어 단어 이렇게 퍼즐 같은 거 있잖아요.
하고, 네.
그거 찾게 하고
대단하세요, 언니.
네, 그러면서 이제 단계를 계속 밟아왔는데 또 수연이가 좋아하고 또 저랑 잘 맞았고 지금까지는 뭐
어, 음. 아, 언니 진짜 대단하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해를 하면서 너무 궁금한 게, 이 써주신 것만 갖고로는 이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laughs> 이런 거는 솔직히 애들 다 하는 거예요, 언니.
근데 아이를 방치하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되게 헌신적인 케어가 집중적으로 유년기 초등학교 때 있으셨던 게 여기 너무 애한테서 진짜 고스란히 남은 것 같아요, 그게.
네. 근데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죠. 네, 분들도 많고.
그리고 어머니가 센스가 있으세요. 지도하고, 아, 이거 안 되네? 그럼 끊어.
네, 끝나.
바꿔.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laughs> 네. 약간 미련이 없어요, 그런 거에 좀.
예.
그래서.
그 딱딱 판단이 되셔갖고 빨리빨리 하시니까 그렇지 다른 분들은 시행착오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누가 어떻게 키워서 잘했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 애랑 제가 다른데 완전 대입시켜갖고 또 그것만 따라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 100명의 성격이 100가지가 다 다른 것처럼 영어 공부법도 애가 100명이면요.
네, 맞아요.
100명 다 다르게 <laughs> 시켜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책만 읽으면 알아서 국제학교 간다 이런 유튜브들 진짜 많잖아요.
예.
근데 그거는 그 아이의 케이스고 저도 이제 책은 굉장히 많이 읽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렇다고 그게 뭐 알아서 막 갑자기 뭐 소설을 얘가 쓸 수 있다거나 이렇게 되지는 또 않더라고요.
있죠. 음.
그러면 그 아이한테도 맞는 방법을 제가 또 찾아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 아이 맞춤으로 어머니가 정말 커스터마이징 하시면서 진짜 로드맵 설계를 잘 해갖고 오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연이가 꼭 원하는 고등학교 입학해서 이런 실력 좀 잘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네. 그냥 아이가 계속 잘 따라와 주면 네, 서포트는 제가 할 자신이 있는데.
음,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언니. 기대가 돼요. 너무 바람직한 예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어려워요.
아,
사실 어머니 이렇게 하시기 되게 어려우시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어머니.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예. 마지막으로 채널 보시는 분들이 아마 어머니처럼 하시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혼자 아이 지도하다 보면 되게 힘드실 때 있지 않아요? 이게 맞나 뭐 이럴 때도 있고.
네. 네. 거의 매일이 불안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아이한테 투영시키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했거든요.
어떻게 노력하셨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애 재워놓으면 제 시간이잖아요.
음. 어,
밤마다 이제 자아성찰을 <laughs> 내가 이 불안한 건 그냥 내가 무지해서 불안한 거지 아이가 못해서 불안한 게 아니라는 거를 계속 주지를 시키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불안한 거를 잠재우기 위해서 저는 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어,
네.
어떤 공부하셨어요, 언니?
뭐 그냥 진짜 선생님 말씀 그대로 정말 정보 찾는 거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유튜브도 많이 보고 그러다 선생님 채널을 만난 것도 있고 뭐 블로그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고 육아서도 진짜 많이 읽었거든요.
어, 아, 어, 아, 어,
네. 취사 선택을 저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우리 아이랑 비슷한 부분이 있는 건 어떻게든 해보려고 노력하고 아닌 거 싶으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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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빨리 포기하고 안 되는 거에 약간 미련을 갖게 되면 둘 다 힘들더라고요.
음, 음. 최고예요. 어. 이게 애들한테 시간이 한정적이어서 그래요.
네. 네.
그게 되게 부모님들이 많이 놓치시는 부분 같아요. 제일 안타까운 게 애들한테 그 시기와 그 시간이 항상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한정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빨리빨리 선택하고 빨리 찾아주셔야 되는데 조금만 늦으면 이게 자꾸만 애들은 커버리고 이렇게 하니까 좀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약간 엄마표 하다 보면 그 엄마의 로망과 아이의 현실이 부딪힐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럼 뭐 이제 정말 책을 좀 안 좋아할 하는데 학습력이 좋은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엄마가 로망을 빨리 버리고 아이한테 빨리 맞춘다던가.
음, 음,
근데 저희 아이는 제가 그때 판단했을 때는 학습적으로는 조금 아니 좀 평탄한데 책 읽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괜찮았죠. 음, 음, 와, 그쵸.
그럼 굳이 학습적인 거를 일부러 더 미루지 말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많이 시켜주자.
음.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예, 수행이 잘하기를 바라겠고요.
<laughs>
저도 수업에서 좀 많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